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고 갈 길을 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미 목적지에 도착한 사람도 있고 그 여정에 있는 사람도 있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적지에 도착한 사람도 여정에 있는 사람도 아직 출발하지 않은 사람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던 출발하지 않았던 그 일을 방해하고 훼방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둠의 세력들, 우리는 그 어둠의 세력들을 작은 여우라고 부릅니다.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들. 이 작은 여우들은 사람이 사는 곳 어느 곳에든 존재합니다. 이 작은 여우들이 사람을 무너지게 하고 실족하게 하고 낭망하게 하며 슬픔에 빠지게 합니다. 작은 여우들의 공격은 환난과 고난으로 이어집니다. 이 땅에 누가 환난과 고난을 겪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 아버지, 이 고난과 환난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직접 오셔서 그 어둠의 영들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자녀들로 하여금 고난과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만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providence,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때로는 불평하며, 때로는 원망하며, 때로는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고통스러운 현실을 대면하고 싶지 않아서 영적으로 잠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대로 고난과 환난과 위기를 최대의 기회로 바꾸는 사람도 있습니다. 좋은 이야기, 감동의 스토리는 언제나 역경에서 시작합니다. 소설에 위기와 절정이 없다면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사이에는 반드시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은 고난과 환난이며 그 고난과 환난을 이기기 위해서는 대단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과정이 없으면 발전도 없습니다. 그러나 과정에는 언제나 고통이 동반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과하지 못하면 약속의 땅도 약속의 성취도 없습니다. 예수님 역시 고난의 환경, 환난의 환경, 고난의 과정, 환난의 과정, 고통의 과정, 심지어 십자가에서 피 흘리기까지 하시면서 당신의 소명을 이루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2013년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과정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적인 메시지로 다가오고 있는지를 기도하고 묵상하며 전하고 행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런 관점에서 생물학의 아버지 알프리드 러셀 왈리스의 참나무산 누에나방 관찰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누에가 나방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꽃의 껍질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것은 아주 작은 바늘구멍만한 구멍입니다. 바늘구멍만한 그 통로를 통하여 누에가 한낮을간 투쟁하며 나왔을 때 비로소 화려하고 영롱한 나비가 될 수 있습니다. 힘있고 생명이 있는 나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켜보는 왈리스는 그 누에의 고통을 안쓰럽게 여겨서 그만 그 구멍을 가위로 넓게 확장시켜 주었습니다. 누에는 쉽게 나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비가 나와서 얼마 있지 않아서 몇 번 날개짓을 하다가 그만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비는 자신이 감당해야 될 고통을, 험난한 투쟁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힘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법칙입니다. 열왕기상 18장 44절은 일곱 번째 이르러 바다 쪽에서 손바닥만한 구름이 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비는 처음부터 내리지 않습니다. 가서 확인하기를 몇 번 반복했을 때 비로소 구름을 만날 수 있습니다. 큰 비가 손바닥만한 구름에서 시작하듯이 어떠한 열매든 작은 씨앗에서 시작합니다. 기다림의 시간, 고통의 시간, 인내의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우리 인생을 경주할 때 우리 인생의 참 평안도 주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왜 이 고통은 우리에게 주어졌겠습니까?
창세기 3장은 고통과 환난의 원인에 대하여 잘 기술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하여, 아담과 하와의 실족으로 인하여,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는 작은 여우, 어둠의 영들, 그 뱀의 궤계를, 관계를 다스리지 못해서 결국 죄악 속에 빠지게 되고 그 죄악의 열매로 인간은 고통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이제 선과 악, 빛과 어둠, 의인과 악인의 시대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과 어둠, 선과 악, 의인과 악인의 문제는 인간에게 또 다른 미스터리로 다가왔습니다. 시편 73편 아삽의 시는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악인이라서 평안하고 악인이라서 재물이 많다고 아삽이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강변하고 있는 겁니다. 아삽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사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엄청난 부를 얻으며 인생의 환난이 없어 보이냐고 하나님께 토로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아삽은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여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라며 자신의 인생에 평강이 없음을 단 하루도 평강의 날이 없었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삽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다라고 간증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면 축복이 넘쳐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며 죽어서도 영원한 복락 가운데 있는 것이 사람의 소망입니다. 그런데 왜 불의한 자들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며 어려운 자가 핍박을 받는 것처럼 보입니까? 이것이 바로 인생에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입니다. 이 미스테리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고난과 환난 뒤에 있는 대적 마귀라는 사실입니다. 사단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단은 눈으로 볼 수도, 귀로 들을 수도, 손으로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 수도 들을 수도 만질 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둠의 세력이 우리를 두렵게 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이 원수는 때로는 우는 사자처럼 사납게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작은 여우처럼 소리 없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치명적인 것은 눈에 보이는, 눈에 띄는 사납게 다가오는 사자가 아니라 소리 없이 다가오는 작은 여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작은 여우를 잡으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언제든지 달려들어서 지금까지 일궈온 우리의 포도원을 헤집어 놓는 것이 바로 작은 여우입니다. 오늘 구약성서 본문 아가서 2장 15절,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여우들은 포도나무에 싹이 나고 꽃이 피면 살그머니 다가와서 그 꽃을 다 먹어치웁니다. 꽃이 없으면 수정되지 않습니다. 꽃이 피어서 수정이 되어야지 포도가 열리고 포도가 열려야지 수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작은 여우들이 이 꽃을 다 먹어치워서 포도원의 수확을 방해합니다. 꽃이 없으면 열매도 없습니다. 꽃이 핀 포도원을 지키기 위하여 작은 포도원을 잡아야 됩니다. 작은 여우는 포도원에 들어와서 포도원의 뿌리를 다 해쳐서 포도원의 포도가 열리지 못하게 합니다. 뿌리 박히지 못한 나무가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뿌리를 마르게 하여서 그 나무를 고사시키게 합니다. 쫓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쫓기만 하면 다시 와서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작은 여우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한 경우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다 이룬 것 같은데, 이미 목적지에 도착한 것 같은데 갑자기 모든 일이 유야무야 되는 그런 일 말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일이 풍지박산나는 그런 일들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작은 여우의 행행입니다. 그렇다면 포도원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포도원은 우리의 마음일 수도 있고 우리의 가정일 수도 있고 또 우리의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육적인 것일 수도 있고 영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보이는 것일 수도 있고 보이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포도는 우리 각자의 삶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면, 삶의 터전이면 그것은 모두 각자의 포도원입니다. 우리의 포도원은 이처럼 다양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작은 여우를 잡지 않으면 우리의 포도원은 헐어서 붕괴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이 헐어서 붕괴된다는 사실입니다.
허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잡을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단은 우리의 신앙을 헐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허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존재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며 멀어지게 하며 죄짓게 해서 심판 가운데 있게 합니다. 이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여우는 간교합니다. 여우는 간교할 뿐 아니라 아주 눅진대는 동물이에요. 사람이 쫓아도 달아나지 않고 주위를 돌며 악착같이 들어붙는 그러한 동물입니다. 여우는 변화무쌍합니다. 여우는 변화무쌍해서 변장도 잘합니다. 오죽하면 구미호라는 전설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여우는 포수를 잘 속이고 보호색이 있어서 자기 몸을 잘 숨깁니다. 그래서 잘못을 했음에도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는 여우 같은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소중한 포도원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여우도 변화합니다. 그 변화하는, 변화무쌍하는, 눅진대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됩니다. 포도원이 가정이면 작은 여우는 자녀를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건강을 통해서, 애정을 통해서, 기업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격합니다. 만약 포도원이 교회라면 작은 여우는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헌신 등 영적인 문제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작다는 것은 사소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만큼 하면 잘했겠지라는 안이한 마음이 우리 신앙의 작은 여우입니다. 사람이 크고 중요한 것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왜냐하면 크고 중요한 일들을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항상 작고 사소한 것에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작고 사소한 것이라고 쉽게 생각하고 등한히 하기 때문입니다. 하인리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931년 윌리엄 하인리, 허버트 윌리엄 하인리라는 사람은 산업재해 예방 과학적 접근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소개된 법칙이 바로 하인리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대형사고 한 건이 발생하기 전에 그와 비슷한 소형사고 29건이 발생하며 또 전에도 같은 원인으로 더 사소한 증세가 300건 발생한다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대 29대 300 법칙이라고 이 하인리 법칙을 부릅니다. 큰 재해와 작은 재해, 그리고 사소한 사고의 발생 비율이 1대 29대 300이라는 것입니다. 큰 사고는 우연히 또는 어느 순간 갑자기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반드시 경미한 사고들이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발생합니다. 여러분 역시 작은 것들, 사소한 것들을 무시하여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를 겪지는 않으셨는지요? 사소한 일을 예사롭게 넘기면 결국 발목을 잡히게 됩니다. 사소한 것을 무시하게 하는 작은 여우. 이 작은 여우는 어느 시대나 어느 사회나 어느 사람에게나 존재합니다. 사소한 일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사소한 일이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나타나서 일을 망치게 합니다. 사소한 일을 무시하게 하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어진 문제에 대한 정답을 고집하게 하는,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게 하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그 고집이, 그 아집이, 그 견고함이 여러분의 작은 여우입니다. 고집이 정말 중요한 사소한 것을 못 보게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정답은 없습니다. 또한 오답도 없습니다. 각자가 선택한 것이 바로 각자의 답입니다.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지 못하는 사람은 중요한 것에도 목숨을 걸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가고 있는 각자의 그 길, 그 길에서 사소한 것과 중요한 것을 구분하지 않고 목적지를 향하여 최선을 다할 때 비로소 여러분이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라 했다면 그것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신약성서 본문 누가복음 13장 32절로 33절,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축출하고 병을 낫게 하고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처럼 여우의 관계를 투시하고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라의 말씀과 같이 각자의 갈 길을 온전히 가야 합니다. 여우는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기생하는 야생 짐승이에요. 헬라어로 알로펙스입니다. 이 알로펙스는 교활한 사람을 가르칠 때 알로펙스라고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헤롯을 알로펙스라고 여우라 부르심으로 그의 본성을 간교하고 교활한 자라고 간파하시고 이를 폭로하셨습니다. 여우같이 아무리 간교하고 변화무쌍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밝히 드러납니다. 여우는 또한 히브리어로 슈알입니다. 슈알. 슈알은 여우라는 뜻뿐만 아니라 굴을 잘 파는 동물을 지칭할 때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우를 팍스 대신에 burrower라고 부릅니다. Burrower. 굴을 잘 판다고. 여우는 틈만 나면 흙을 팝니다. 그래서 여우는 무덤을 파헤치고 송장을 잘 파먹습니다. 무덤을 파헤치고 썩은 송장을 파먹는 작은 여우와 같이 사람을 공격하는 것이 바로 사단입니다. 여우는 마태복음 25장, 24장 15절 선지자 다니엘이 이야기한 멸망에 가증한 것이며 다니엘서 9장에 나오는 미운 물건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 미운 물건인 여우가 무덤을 파헤치고 썩은 송장을 파먹는 것을 즐김같이 사단은 사람을 파먹기를 좋아합니다. 사단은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썩내고 분노하게 하며 혈기 부리게 하며 그 영을 죽게 합니다. 사단의 굴파기나 흑파기 전략에 넘어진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귀신 들린 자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굴은 무엇이겠습니까? 굴은 곧 짐승의 환경입니다. 짐승의 환경에 사는 짐승의 삶을 우리는 굴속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굴은 짐승들이 거처하는 곳, 장소가 될 수도 있으며 세상 문화와 간섭과 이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굴은 히브리어로 메아라입니다. 메아라. 메아라는 어둠 가운데 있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사단은 바로 이 메아라에서 어둠 속에서 생활합니다. 어둠은 사단의 영역입니다. 놀랍게도 여우도 밤을 좋아해요. 여우는 낮에 출몰하지 않습니다. 밤에 잘 출몰하지 않습니까? 밤에 활동합니다. 정말 여우와 사단은 너무나 비슷해요. 어둠을 좋아하고 밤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단과 같이 어두운 일만 행하며 세상을 향하여 잘못을 저지르는 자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무화과나무 그 어두운 그늘 사이에 몸을 숨기지 않았습니까? 어둠은 실패와 제약의 그림자입니다. 우리 삶의 어둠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어둠이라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나의 환경이 어둠 가운데 있다면 이제 커튼을 올리고 창문을 열어서 빛의 환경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어둠이 짙은 곳은 굴입니다. 어둠이 짙은 곳은 짐승들이 우거하는 굴입니다. 우리 삶의 굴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삶의 굴이라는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잡지 못하면 감당하지 못할 큰 재앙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창세기 19장 30절은 롯이 소알에 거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 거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하더니. 하나님께서 롯의 가족을 구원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롯이 소알 도시에 있어야 되는데 사람과 섞이지 않고 산에 올라가 두 딸과 굴 속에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롯이 참된 사람의 길을 포기하고 짐승의 길을 선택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국 굴 속에서 짐승보다 못한 더 가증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롯의 두 딸이 아비로 말미암아 잉태해서 모압에게 모압 족속이 나타나고 베남미에게 암몬 족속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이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 이 굴 속에서 일어난 가증한 일들이 우리 인류에게 시한폭탄으로 지금 늘 분쟁과 다툼과 전쟁과 저주가 끊이지 않는 무서운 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하인리 법칙을 무시하면, 작은 여우를 잡지 않으면 무서운 재앙을 맞이하게 합니다. 이제 우리 마음을 허는, 우리 교회를 허는, 우리 포도원을 허는 멸망에 가증한 미운 물건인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이 작은 여우를 잡지 못하면 꽃도 없으며 열매도 없으며 때가 되어 추수할 것이라는 소망도 사라집니다. 미운 물건, 작은 여우는 소망을 포기하게 하며 극단적인 상태로 달리게 합니다. 또한 여우는 흙에서 굴러서 바위처럼 변장한 후 날짐승이 와서 앉으면은 잡아먹습니다. 여우는 이처럼 유혹해서 죽음에 빠지게 합니다. 여우의 근성은 사단의 근성과 같습니다. 사람 속의 작은 여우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떠나라고 유혹합니다. 불행을 벗어나기 위해서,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서 지금 있는 자리에서 도망치라고 유혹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자살하게 하고 일확천금을 꿈꾸며 도박이나 경마에 빠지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여우의 간계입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여우의 유혹의 메시지입니다. 마치 선악과를 유혹하는 뱀의 유혹과 같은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작은 여우 같은 사단은 먹으면 눈이 밝아질 것이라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먹는 순간 이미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낙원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작은 여우는 행복을 위해서 기존의 틀을 끼야 된다고, 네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길을 돌아서 가야 한다고, 이 사회에서 일탈하라고 강력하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작은 여우 같은 사단은 사람의 길을 얇게 만듭니다. 작은 여우 같은 사단은 사람의 길을 팔랑귀로 만듭니다. 작은 여우를 잡아야 합니다. 작은 여우를 잡고 주님께서 주신 그 권위의 지팡이, 권위의 말씀을 가지고 온전히 우리 나아갈 길을 행해야 됩니다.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다녔습니다. 지팡이는 모세의 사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되었습니다. 권위의 지팡이가 이제 나를 공격하는, 사람을 해하는 해악된 동물로 변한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뱀 꼬리를 잡았을 때 뱀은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문제를 내가 집중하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것이며, 포기하고 내려놓았을 때 그것은 나에게 또 다른 무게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주님이 있으라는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그 자리에 있을 때 꽃이 피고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세상은 불공평하지만 삶은 언제나 공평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작은 여우들, 유혹의 여우들, 간교함의 여우들, 변화무쌍함의 여우들, 사소한 것을 가볍게 생각하는 작은 여우들을 잡아야 합니다. 우리를 포기하게 하고 다투게 하고 비참하게 만드는 작은 여우들을 잡아야 합니다. 오늘 구약성서 본문 아가서 2장 15절의 말씀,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걷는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는 그 말씀, 우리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 이제 때가 되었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작은 여우를 잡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잡아서 없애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나의 믿음 생활, 교회 생활, 하나님 왕국을 해방하는 그 모든 근원 작은 여우를 잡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불러주시고 또 우리 안에 있는 포도원들 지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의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믿음의 벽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작은 영들 다 다스리게 하시어서 주님 안에서 온전히 희락과 승리와 평강 얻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